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12월 24일 크리스마스 전날입니다. 목요일입니다. 자, 오늘 두 번째 영상인데요. 4대 보험료 미납하고 있는 사업장 어떻게 조치해야 됩니까? 고용노동부에서도 자기네 소관이 아니라고 내패대기 쳐버렸는데요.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이 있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노동부에서 내패대기 친 거를 우리가 어떻게 처리를 합니까? 정말 답답합니다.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이거 제가 공부를 해보니까요. 노동부에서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거는 근로감독 해봤자 어떻게 조치를 할 수가 없다. 그 사업장에서 돈이 없어서 못 내는 거라고 하는데, 얘기는 해볼 수 있겠지만은 그거를 강제로 이렇게 압류를 걸어가지고 회사 사장의 개인 재산으로 어떻게 뜯어낼 수도 없는 것이고, 회사 안에 돈이 계좌에 하나도 없게끔 설정을 해놨는데 압류 조치도 여기서 거는 것도 아니고요. 노동부에서 하는 그런 소관이 아니고요. 아예 그냥 경찰에 신고를 하라고 합니다. 이해가 안 가죠? 우리가 근로를 해서 불이익을 받고 있는데 노동부 소관이 아니라뇨. 그리고 경찰에 <laughs> 신고를 하라뇨. 이거 무슨 개그하는 곳입니까? 참 이거 웃기는데요. 제가 당황해가지고 경찰에 신고를 하라고요? 라고 했더니, 아, 네, 안타깝지만 저희가 압류를 하는 것도 아니고 개인한테 무슨 자기네들이 소송을 걸어가지고 받을 것도 아니고 그 근로자가 알아가지고 경찰에다가 신고하셔야 되는 내용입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4대 보험료 미납한 거를요. 자, 그래서 더 파헤쳐 보니까요. 4대 보험료 이거 관련하는 그 공단 중에 하나가 건강보험공단 아닙니까? 자, 건강보험공단에다가 물어봤어요. 건강보험공단에서 이렇게 징수를 포탈로 이렇게 자기네들이 이렇게 통합해가지고 징수를 하는 시스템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4대 보험료를 이렇게 통틀어가지고 그 건강보험공단에서 지네들이 징수를 해가는 거예요. 근데요, 건강보험공단에서 이거를 징수를 하니까 이걸 건강보험공단에다가 물어봤습니다. 자, 미납 중인 거를 확인을 만약에 근로자가 하게 되면은 이 4대 보험에 대해서 이 건강보험공단에서 어떤 조치를 해줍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건강보험공단에서 한다는 말이 안타깝지만 독촉은 해볼 수 있겠지만, 이거 똑같은 말이죠. 독촉은 해볼 수 있고 독촉장을 보내지만 독촉장도 보낸다고 합니다. 압류 예고까지 통보를 한다고 하는데요. 압류 소송을 거는지까지도 모르겠고 사업장에 돈이 없는 경우가 대다수라고 해요. 그러면 사업장에 돈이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도산하면은요, 받을 길이 없다고 합니다. 제가 영상을 여기서 끊어야 되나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한번 댓글에 좀 남겨줘 보십시오. 요즘에 구독자분들이 좀 늘고 있거든요. 아주 이렇게 하루에 100명, 200명씩 늘어나는 건 아니고요.
어쨌든 뭐 주말 저번 주부터 이렇게 뭐 한 20, 30명씩 이렇게 늘고 있는 것 같아요. 하루에 많게는요. 근데 이거 그러면은 상당히 많이 여러분들이 이 고통을 받고 계시다는 걸로 제가 생각이 들거든요. 아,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 주제에 대해서 아마 잘 모르셨을 거예요. 여러분들은요, 자신이 급여 받아가는 거 외에는 별로 관심이 없으세요. 근데 제 채널을 왜 제가 구독을 하라고 말씀을 드리냐면요, 저만큼 이런 걸 잘 알아내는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 저는요, 회사 안에서 경영관리 부서에서 15년 이상을 재직을 한 사람이에요. 전문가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회사와 사장들이 어떤 짓을 하는지 잘 알고 있어요. 4대 보험료요? 납부 안 하는 거. 저도 이렇게 부실한 회사는 만나본 적이 아직까지 없기 때문에 운이 좋다고 해야 될까요, 이걸? 이거를 제 지인한테 들어보니까, 그 소규모 사업장도 아닌 진짜 뭐 인원이 막 한 3에서 50명 정도 되는 중소기업인데 여기에서 이렇게 납부를 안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제 지인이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금융기관에서 신불자 취급을 당하니까요. 대출이 뭐 0원이라고 하는 게 말이 됩니까? 대출이 1원도 안 된다니요. 신용카드는 쓰고 있는데요. 이게 그러니까 웃기는 거죠. 회사를 의심해 보셨습니까? 회사를 의심할 일이 없을 거예요, 여러분들은. 왜냐면은 이런 정보를 모르기 때문에요. 뭐를 알아야지 걔네가 잘못된 걸 알아야 의심을 하는 거잖아요. 회사가 여러분들한테 욕먹는 거는 그런 거예요. 월급 밀리는 거. 그거 하나예요, 거의. 왠지 아세요? 여러분들이 월급 외에는 다 모르기 때문이에요. 모두를 이렇게 말하는 건 아닙니다. 대다수 모르고 있어요. 제 영상을 봐야 뭘 알아야지 잘못된 걸 고칠 거 아니에요. 4대 보험료? 미납하는 거 사업자? 그거 사업장에 그냥 뭐 채무로 남는 거 아니에요? 그 저랑 상관없잖아요. 이렇게 알고 계시죠? 이거 대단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착각도 아니고 이거는 아예 그냥 무지한 거예요. 무지한 게 여러분들한테 잘못했다고 할 수는 없어요. 사실. 왜냐면요, 회사는요, 쉬쉬해요. 회사가 소수고 국민이 훨씬 더 많죠. 아니, 국민 한 명당 한 명씩 사장을 합니까? 사업을 하세요? 아니에요. 회사는요, 국민에 비해서는 소수고요. 국민이 훨씬 더 다수예요. 이러기 때문에 소수가 가진 비밀을 다수가 모르는 거예요. 알려주질 않죠. 여러분들을 써먹어야 되는데. 회사에서는 여러분들이 톱니바퀴라니까요. 이런 톱니바퀴로 살면서도 강력한 톱니바퀴가 돼서 사장을 갈아버릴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럴 수 있게 해주는 채널입니다, 제가. 자, 쉬쉬한다고 해서 내가 모르고 지나가고 있을 필요 없죠. 여러분들은 선택을 한 거예요. 난 모르기 싫다. 나는 그런 개 취급 받기 싫다. 나는 그런 자발적 을 취급 받기 싫다. 나는 그런 을에서 벗어날 거다. 난 사장과 동대동 취급을 받으면서 다닐 거다. 나는 갑대 갑으로 다닐 거다. 이건 자기가 선택하는 거예요. 근데 이전에는 방법이 많이 없었을 거예요.
공인노무사나 행정사분들을 통해서 어렵게 정보를 취득해서 그분들한테 정말 돈을 들여가지고 일부 해결을 본다든지 아니면 그냥 유료 상담만 받고 끝나든지 그렇게 됐을 거란 말이에요. 예전에는 정보 창구가 별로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모른다고 해서 여러분들 잘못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사실. 이런 소통 창구가 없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제 유튜브 시대가 열린 지가 오래예요. 제가 다른 사람보다 퇴사가 좀 빠릅니다. 좀 준비하는 게 다른 사람보다는 조금 빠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근데 아주 빠른 건 아니고요. 그리고 또 저도 그냥 여러분들과 비슷한 그런 거북이 걸음으로 걸어가는 사람입니다. 사장들은 조금 빨라요. 거북이가 아니에요. 그 사람들은 토끼예요. 이 경제 원리를 알아야 여러분들은 부자가 될 수 있는데요. 부로 가는 길은 멀고도 험하지만 방향을 잘 설정해주면 한 발짝 한 발짝 부로 향할 수 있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40대, 50대, 60대, 70대 어떤 순간에도 부를 맞이할 수가 있는 겁니다. 경로 설정을 잘 하셔야 돼요. 이 영상들을, 이 정보들을 모른다면요, 여러분들은 부로 나아갈 수가 없어요. 힘들 거예요. 4대 보험료 미납하는 거? 여러분들 급여에서 떼고 나머지 금액을 넣어줍니다. 그럼 떼는 순간 납부하느냐? 아니에요. 갖고 있어요, 회사에서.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 제가 만약에 사장이에요. 여러분들 제가 고용을 했다고 칠게요. 제가 사장인데 여러분들 면접 볼 때 연봉을 정해줍니다. 연봉 그냥 1년에 그냥 쉽게 한번 생각해 볼까요? 그냥 100원이라고 칠게요, 연봉. 제가 여러분들 1년 계약하는데 여러분들 1년 연봉을 100원이라고 합의를 했어요. 자, 100원에서 4대 보험료, 각종 세금을 떼고 80원을 여러분 통장에다가 넣어줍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좋다고 환호를 해요. 아싸, 월급! 이러면서. 정말 개탄할 노릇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요. 4대 보험료 제대로 납부하고 있다고 해가지고도 안심하면 안 되고요. 금액이 잘못 납부되고 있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적게요. 어쨌든 큰 틀만 지금 파헤쳐드리면요. 100원 중에서 여러분들 통장에 1년 동안 100원 중에서 제가 80원만 넣어줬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20원은 제가 그냥 갖고 있고요. 4대 보험료 세금이라고 칠게요. 1년에. 자, 20원이 덜 들어갔죠? 그럼 여러분들은 20원에 대해서는 자기 몫이 아니라고 이미 생각을 해요. 이 20원 안에는요. 건강보험료도 있고요. 국민연금료도 있고요. 그 다음에 고용보험도 있고요. 산재보험도 있습니다. 아십니까? 건강보험료, 국민연금 불입액, 고용보험료, 산재보험료, 자, 소득세, 주민세 뭐 이런 것들이 나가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이 20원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몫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자, 따져볼게요. 건강보험료 안 내도 여러분들은 병원 가시는데 지장 없습니다. 이거 여러분들한테 그 채무로 안 잡혀요. 여러분들 빚으로 안 남아요. 이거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죠, 그럼? 이건 사업장의 체납으로 잡힙니다. 자, 건강보험료 패스할게요. 문제가 되는 게 이겁니다. 자, 그리고 고용, 먼저 이거부터 짚을게요. 고용이랑 산재도 패스하셔도 됩니다. 이것도 사업장의 체납으로 잡힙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고용보험료 안 낸다고 해가지고 어떤 불이익이 있을 것 같죠? 이거에 대해서 다른 영상에서 짚어드릴 겁니다. 이거 패스할게요. 고용이랑 산재 여러분들한테 체납으로 안 잡힙니다. 여기서는 체납 부분만 봐드리는 거예요. 체납으로 안 잡히는 것들, 건강보험료. 자, 고용 산재 여러분들 체납으로 안 잡힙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체납으로 안 잡히는 것들은 패스를 하고요. 건강, 고용, 산재는 패스를 하고요. 문제되는 게 국민연금입니다. 국민연금 왜 문제가 될까요? 아, 이것도 회사에 체납으로 잡히고 제 거 불입액은 제대로 다 산정되지 않나요? 예, 안 와요. 안 씁니다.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국민연금 사업장에서 안 내고 있으면요, 여러분들 국민연금 금액만큼 그냥 뜯기는 거예요. 여기서 더 소름 끼치는 거 말씀드릴게요. 자, 연봉이 3천이라고 쳤을 때요. 국민연금 불입액이 한 달에 여러분들한테 징수해가는 게 만약에 10만 원이라고 급여명세서에 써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국민연금 불입액의 매달 50%, 그러니까 반을 자신이 부담을 하고 나머지 반은 사업장에서 자기 돈으로 50%를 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회사가 여러분들의 국민연금료를 50%를 그 회사 돈으로 내준다고요. 반반씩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무가. 여러분들이 급여에서 50%, 회사 돈으로 50%, 묶어서 총 100%를 여러분들의 국민연금 불입액으로 넣는 거예요. 한 달에. 자, 그러면요. 여러분들 급여명세서에 매달 국민연금 10만 원이라고 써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의 국민연금 불입액은 20만 원이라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여러분들 지금 급여에서 떼이고 있는 그 국민연금 액 있잖아요. 그 금액에 10만 원이라고 만약에 써있다면 여러분들이 그거는 여러분들 국민연금 액에서 50%를 자신이 부담하는 거고요. 나머지 50%는 회사 돈으로 부담을 해서요. 총 10만 원, 10만 원 해서 20만 원씩 불입이 된다고요. 자, 조금 빨리 말할게요. 한 달에 그럼 20이 들어가죠. 자기 자신이 급여에서 부담한 건 10만 원입니다. 이거는 법적으로 정해진 거기 때문에 이렇게 내는 게 맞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급여에서 10만 원 뜯겼습니다. 회사 돈으로 10만 원 해가지고 20만 원을 불입을 합니다. 월에. 그럼 월에 20씩 들어간다고 믿고 있죠. 1년이면 240이죠? 240 1년에 다 불입되고 있다고 믿고 있나요? 안 들어가는 경우 많습니다. 여러분들. 이래서 제가 구독을 하라는 거예요. 모르고 있으면요. 여러분들 250만 원, 200만 원, 뭐 300만 원, 500만 원, 1000만 원 다 뜯겨요. 뜯기고 여러분들 연봉 10%씩 안 올려주는 거에 대해서 열받아하고 개탄하고 분노합니다. 여러분들 연봉 10% 올려주는 거 고마워하지 마세요. 4대 보험료 지금 징수해서 제대로 안 내고 있을 수도 있어요. 이게 뭡니까? 그 연봉 올리는 겁니까? 자, 국민연금료.
국민연금 불입 이거 제대로 안 내는 거 어떻게 하실 거예요? 이거 회사 체납으로 안 남습니다. 그냥 안 내면 끝이래요. 안 내면 끝입니다. 안 내면 끝입니다. 회사에서 여러분들 급여에서 징수해간 그 돈 10만 원씩 띄어가가지고 12달 띈 거 120 있죠? 그것도 날리는 거고요. 120만 날리는 게 아니에요. 회사 돈으로 원래 50% 더 내야 된다고 그랬죠? 120이요. 그럼 총 240만 원을 날리는 겁니다. 240만 원씩 날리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여러분들 국민연금 가입기간에서 여러분들이 지금 그 미납한 사업장 있죠? 그 사업장에 재직하고 있는 그 기간이요. 그냥 홀라당 빠진대요. 산정이 안 된다고요. 그러니까 안 낸 걸로 된다고요. 여러분들이 회사를 뼈 빠지게 다니는 이유가 국민연금 들어가기 때문에도 아닙니까? 아, 국민연금 그래도 조금은 믿고 있잖아요. 국민연금 뛰지 말라고 하면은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회사는 국민연금 납부해야 될 의무가 있기 때문에요. 그러면 우리는 강제적으로 징수를 당한 거 아니에요. 근데 징수 당했는데 매달 낸다고 생각하셨죠? 안 내요. 안 내는 데도 있답니다. 내는 데도 있어요. 안 내는 데도 있어요. 100% 안 내는 건 아니에요. 내는 데도 있고 안 내는 데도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재직기간 동안에 국민연금액이요, 그냥 통째로 날리는 거예요. 그럼 돈을 날리는 거잖아요. 연금도 연금이지만 지금 연봉이 잘못된 거 아니에요. 이걸 가만히 있어야 되겠습니까? 영상이 길어지니 여기까지만 찍겠습니다. 구독 안 누르신 분들 얼른 구독 누르시고요. 회사를 똑바로 바라보십시오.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회사를 응징할 수 있는, 그리고 대응할 수 있는, 내 돈을 뜯기지 않는 유익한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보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